안녕하십니까, 김의락 교수입니다. 오늘은 교회의 문이 닫혀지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시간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오늘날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경건한 모양만 갖추어 있을 뿐이고 허접한 그런 무대에 불과한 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군중들을 끌어모으는 것이 대형 교회, 붐비고 화려한 건물을 갖고 있는 대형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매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에 갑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의 감정을 순환시키고 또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기분이 좋아지기 위해서 교회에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독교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변화는 고통스럽죠. 우리 자신과 맞서야 되고 또 우리의 양심을 찌르고 우리 자신이 이를 통해서 괴로워하고 또 아픔을 가지고 잘라내고 우리 자신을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쉽고 편안한 삶으로 부르지 않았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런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 복음의 본질인데, 오늘날 교회를 둘러보면 십자가가 없는 모든 예배, 모든 형태의 예배가 공허한 의식에 불과하다는 그런 인상을 지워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그리스도를 중심에서 끌어내리고 사람들의 탐욕과 이기적인 생각과 교만과 오만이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중심이 되고 예배는 허접한 헛된 자랑이 되어버렸고 진정한 하나님에 대한 경배는 찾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람을 이 하나님의 왕좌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에게로 그 자리를 내어주어야 된다는 말이지요. 예배 중심에서 사람을 끌어내리고 문 밖에 계신 예수님을 이제 모셔드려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주변 교회를 둘러보세요. 최근에는 교회 폐쇄 법안이 국회 여당에 의해서 여당의 더불어민주당 79명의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발의가 되었습니다. 교회를 폐쇄해야 된다는 그런 법안이죠. 정말로 충격적이고 두렵고 두려운 그런 발상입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질 것입니다. 동성애 법안은 어떻습니까? 차별금지 법안은 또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너무도 무시무시한 법안들입니다. 미국의 수정법안에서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정치인은 교회에 간섭할 수 없다라고 규정짓고 있어요. 오늘날 정교 분리를 완전히 잘못 이해해서 이들 국회의원들은 정교 분리라는 그 원칙을 엉뚱하게 해석하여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막다른 골목에까지 몰리고 몰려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수많은 교회에서는 교회 폐쇄 법안이 국회에 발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비겁하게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고 죽은 시체처럼 넋을 놓고 정교 분리 운운하며 찬성까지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온누리 교회를 보세요. 온누리 교회는 자료에 의하면 80에서 90%가 좌파 성향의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수영로 교회는 어떻습니까? 연세중앙교회는 어떻습니까? 명성교회는 어떻습니까?
침묵하는 대형 교회의 폐악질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때입니다. 전교조니 민노총이니 호남의 좌경화니 좌편향적인 영화의 경우에서는 1000만 명 이상의 시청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언론은 또 어떻습니까? 언론도 이미 완전히 좌경화되어 버렸습니다. 동성애를 지지하는 기윤실, 기독교 윤리실천위원회죠. 기윤실에 소속되어 있는 손봉호 교수며 김동호 목사, 김양재 목사, 삼일교회 손태근 목사, 이런 자들이 교회 분위기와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기독교 교회의 여러 개 단체들을 둘러보세요. 자료에 의할 것 같으면 60개 이상의 교회들이 동성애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동성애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저주하셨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이런 사실에 우리가 침묵하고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점은 더욱더 통탄한 일이죠. 진리라는 것은 우리를 일깨워주고 또 본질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 진리죠. 오늘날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이런 교회라면은 교회라는 이름은 없어져야 할 세속적인 조직이고 세속적인 공동체에 불과할 뿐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교회가 착하고 선한 역할을 해야 세상이 바꾸어진다라고 말을 하지요. 그러나 교회의 본질인 복음의 메시지를 밀어낸 채로 세상의 평가에 무게를 두게 될 때는 심각한 문제가 표면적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한국 대형 교회의 모습을 보면 홈리스와 생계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의약품이나 음식이나 옷가지 식사를 제공하고 언론의 갖가지 행사와 선행을 앞세워 호감을 얻고 세상의 박수소리와 칭찬을 받는 모습을 종종 목격하게 되죠. 반면에 그런 선한 활동을 하는 이면에는 죄에 대한 탄식과 회개, 그리고 십자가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것이 또 냉엄한 현실입니다. 이런 선한 봉사의 일을 하는 교회들이 내세우는 것은 사람들의 좋은 평가와 칭찬이지만 교회가 놓치고 있는 것은 사람들의 영혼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에서 보니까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속적인 가치관, 양심에 반하는 탐욕과 이기심, 욕망을 부추기는 세상의 유행과 흐름, 하나님을 경시하는 교만과 오만함을 두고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혈안이 되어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교인들의 숫자와 세상 사람들의 평가, 부흥으로 포장하고 위장한 화려한 건물과 사람들의 감정을 사로잡는 찬양이 아닌가요? 세상의 칭찬과 박수를 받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교단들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들이 추종하는 정신나간 목회자들이 수백 명, 수천 명씩이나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동성애를 지지하는 교단이 60개 이상이나 되고 CBS 방송에 나와 수백만 명의 팔로우를 거느리고 있는 목사의 탈을 쓴 이리대와 같은 목회자들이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런 모습이 오늘날 교회의 실상이라면 교회들은 없어져야 합니다. 지금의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집단들이 아닙니다. 죄와 십자가, 회개를 말하면 사람들은 불편해하면서 교회를 떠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말씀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5장 18절 말씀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칭찬을 구걸하는 이런 교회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큰 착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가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세상을 변화시키기 이전에 세상의 칭찬과 호감 그리고 박수를 받는 방향으로 타협을 해야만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이를 통해 변질되고 세상과 손을 잡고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교회는 문을 닫고 문이 닫혀지고 없어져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의 본질로 돌아가려면 불편한 진실을 드러내고 침묵을 허물어뜨릴 수 있어야 됩니다.
누가복음은 자기 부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평판은 복음적 가치로만 측정되어야 할 것이며 세상적인 가치로 평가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에서처럼 죄인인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서 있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만 교회는 세상을 바꿀 수는 없다 할지라도 교회다운 모습으로 서 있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성경적 진단으로 되돌아가 보면은 사람은 분위기나 교육만으로 거룩하게 바꿔지지 않습니다. 좋은 환경이나 좋은 단체나 모임, 공동체에 속해 있더라도 사람은 여전히 죄를 끊을 수 없고 사람의 근본적인 본성은 바꿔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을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고 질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의 본성에 관한 지적이지요. 따라서 교회의 역할과 사명은 인간의 부패한 마음이 새롭게 되도록 듣기 불편하고 자아를 부인하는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에서 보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거듭남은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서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일어나 새롭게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인간의 도덕과 가르침은 죄의 뿌리를 절대로 결코 뽑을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23장과 누가복음 18장 11절 말씀에서 보면은 바리새인이 자신을 의롭게 여기며 기도했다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흠이 없어 보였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선포되어 전달되면 사람이 먼저 무너지게 될 수밖에 없죠. 우리가 교회 예배 출석하고 주일 성수를 하며 헌신을 하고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가 정직하게 바라보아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는가를 깨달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크리스찬의 이름으로 자신을 가리고 세상을 고치려는 위선적인 모습을 이제는 정직하고 솔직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과 진실과 더러운 우리 자신의 내면을 직시하여 인정하는 고백부터 시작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 교회는 세상을 바꾸려는 헛된 야망 대신에 죽어가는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다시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세워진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을 보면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지요. 교회는 이 세상의 방식으로 승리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이 보기에는 패배처럼 보였지만 골로새서 2장 20절 말씀에서 보면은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폭풍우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주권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공동체여야만 된다는 것은 이런 사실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기준을 세상적인 기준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선포되는 복음은 죽은 영혼을 깨우고 흔들어 일으킵니다. 초대교회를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로마 교회를 개혁하려는 의지와 결단으로 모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들의 왕이며 주인이라고 선포함으로써 황제가 왕이고 주인이라는 로마 제국의 심장을 찌르고 쪼갰습니다. 사도행전 17장 6절 말씀에서 보는 이 사람들이 천하를 어지럽게 하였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는 칼과 무기 그리고 권력이 아니라 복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쪼개고 뒤집었다는 의미죠. 사도행전 7장 59절 말씀에서 보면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지만은 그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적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교회의 박해는 흩어졌지만은 복음을 놓치지는 않았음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세상을 붙잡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은 교회가 세상을 바꾸지는 못하지만은 가정이 바뀌고 용서하고 말씀으로 돌이키면은 작은 변화로 보일 수도 보이겠고 또 이를 통해서 하늘나라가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살았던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모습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까? 베드로전서 2장 11절 말씀을 보면은 나그네와 행인과 같은 자로서 정욕을 제어하라고 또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바꿔지지 않아 어둡고 암담하기 짝이 없지만은 복음은 어둠 속에서 빛은 더욱더 선명하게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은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지만은 하나님은 그 작고 미미한 우리의 헌신을 들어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교회가 세상을 바꾸지 못한다는 말은 교회가 자신을 먼저 다루어야 한다는 경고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많은 교회들은 그 안에 썩어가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밖에서 헌신하는 모습은 분주하고 화려하여 사람들의 박수를 받지만 내부적으로는 음란함과 돈을 사랑하는 마음과 다툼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노력한다고 해서 세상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다시 오셔야 세상이 새로워지겠지요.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처럼 새로움은 인간의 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에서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이 세상을 천국으로 만들 수 있다는 환상과 착각에서 깨어나야 할 것입니다. 그런 환상과 착각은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를 더욱더 냉소적으로 바라보고 조롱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꾸겠다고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무너져도 무너져 허물어져 내릴 때에도 교회가 세상을 바꾸지 못한다는 사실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이런 사실을 믿는 자들은 오늘의 힘겨운 유혹에 또 굴복하지 않고 오늘의 작은 순종을 소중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칭찬을 구걸하는 어둠 속에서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교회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고 또 문이 닫혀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고 왜 오늘날 교회가 문을 닫게 되는 상황에까지 이르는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